마틸다스토리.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바람도 쐴 겸 가을 들판으로 나왔습니다. 어떤 풍경과 마주할지 함께 가보실까요? 이곳은 우리 동네 주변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추수가 끝난 들판을 보니 한 해 동안 정성껏 돌보며 땀 흘리셨을 농부의 결실이 새삼 느껴지네요. 이렇게 가을 들판에 서 있으니 마음이 아주 편안해집니다. 이 들판에 가을에 새로 돋아난 나물들이 있답니다. 지금 보이는 파릇파릇하게 돋아난 잎사귀들 보이시죠? 네, 바로 쑥입니다. 봄쑥처럼 여리진 않지만 새로 올라온 쑥들이 곳곳에 많습니다. 순한 윗부분만 이렇게 뜯습니다. 잠깐 동안 뜯어도 쑥이 한 바구니 가득 채워집니다. 적당히 뜯은 것 같아서 바로 옆에 있는 개울가도 가봅니다. 흐르는 물소리가 조용한 들판 사이로 정겹게 들립니다. 개울가에 돋아난 싱싱하고 깨끗한 초록빛 돌미나리가 햇살 아래 반짝입니다. 순하고 여려서 뜯을 때마다 코끝으로 향이 진하게 스칩니다. 돌미나리는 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몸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따뜻한 햇살 아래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며 손끝에 닿는 파란 잎들이 바구니에 채워지는 재미가 정말 좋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임을 새삼 느낍니다. 행복의 크기는 마음먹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바구니에 채울 만큼의 나무를 뜯는 게 제겐 큰 행복처럼 느껴집니다. 이렇게 두 바구니 가득 채워진 가을향 짙은 미나리와 쑥, 그리고 행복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그럼 뜯어온 나물들로 간단히 요리를 해볼까요? 보이시죠? 네, 들판에서 뜯어온 쑥과 미나리로 만든 미나리 무침과 쑥국입니다. 맛은 어떨까요? 미나리는 순하고 아삭아삭해서 향이 정말 좋았습니다. 쑥은 솔직히 봄쑥처럼 연하진 않았고요. 약간 쓴맛이 났지만 콩가루와 들깨가루를 듬뿍 넣어서 구수하고 나름 맛이 괜찮았습니다. 건강한 가을 향기를 맛으로 느낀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언제든지 자연을 눈으로 입으로 즐길 수 있는 우리 동네 소소한 가을 일상 속 자급자족하는 마틸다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